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 우리 애청자님들 계좌에 빨간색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23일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하루하루 지나면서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는 것 같은데 다들 더위 조심하고요. 자, 오늘 증시를 보면 이제 카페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부터 시장 어렵습니다. 또 어렵다가 맞아요. 굉장히 빠른 대응이 되지 않은 이상, 아니면 선침해가 되지 않은 이상 먹기 굉장히 까다롭고, 어설픈 자리에서 들어가면 흔히 말하는 상투 잡는다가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제 시황을 보면 일단은 주도주가 1차적으로 3파가 나온 다음에 지금 눌리고 있죠. 여기서 잘하면 쌍고점이고요. 아니면 죽습니다. 근데 어설프게 이제 이때 매도가 안 하고 이때 들어갔다가 지금 잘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또 이때 고점 돌파하고 날아가겠지 하고 잡으면 이제부터가 굉장히 좀 한번 물리면 오랫동안 가슴 아파야 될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매수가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구간에서는. 그래서 카페에서 조금 속된 말로 촉수 금지라는 말을 했는데, 이제 단타도 3% 드시려고 들어갔다가 30% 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바로 손절이 대응이 안 되시면 그런 종목은 지금은 조심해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잘하는 사람도 한번 물리면 여기서 급락 나올 때 손실 깊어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증시 어땠나요? 저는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고 라이브 하면서도 오전에 종목이 들어갈 게 없다, 들어갈 게 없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장 중심에 서지 않는 쪽으로 오늘 방향을 바꿨어요. 전혀 뜬금없는 종목으로 아침에 들어가고 다시 이게 종가 베팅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진행하는 IT 반도체 장비라든지 혹은 OLED라든지 여전히 모아가고 있답니다. 이쪽 섹터는 아직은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즉 스윙 매매를 함에 있어서 조금 안전하게 가고 있는 섹터가 이쪽이고, 나머지 이제 소재라든지 불매운동, 그 밖에 이제 공작, 탄소섬유 등등 테마는 굉장히 빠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따가 시장을 한번 보겠지만 오늘 특징은 스펙주 그리고 또 다시 되는 1000억 이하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이 널뛰기 장세가 또 나왔습니다. 이거는 오늘 수급을 보면 나오는데 메이저가 없는, 즉 이제 주인이 없는 집에서 널뛰기 하는 거예요. 세력들이 누가 건들지는 않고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잡주 안에서 강하게 치고 빠지고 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런 종목들 매수를 잘하면 단기 고수익이지만 잘못 들어가면 단기 높은 손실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어려운 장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매도 좀 조심조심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어제 종가에 들어갔던 종목은 전부 다 시초가 부근에서 날리고 일단은 관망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럼 시황 들어갈게요. 일단 전일 지난주 뉴욕 증시는 일요일날 라이브 때 언급드렸다시피 슈퍼 비둘기에서 그냥 일반적인 비둘기로 변화를 줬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실망 매물이 시장에 좀 출회된 부분이 미 증시를 하락하게 만들었고, 사실 지금에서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는 크게 기대를 하지를 못할 것 같아요. 이미 그러한 기대감이 증시에 반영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특별하게 기대를 한다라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상승 동력을 찾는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미중 무역 협상이 재개되는 부분이 상승 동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26일 날 그리고 24일 날 22에서 금리 인하, 그리고 26일 날 미국 GDP 성장률이 오히려 아래로 엄청 안 좋게 나오면 오히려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미 증시가 하락하는 가운데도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는 좀 크게 반등을 했고요. 반도체 지수도 크게 꺾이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또한 이제 오늘 아침에 나왔던 대마 쪽인데 TSMC의 2분기 실적 견조한 게 예상이 되고 3분기는 조금 더 나아질 걸로 시장 컨센이 예상을 함에 따라서 이 파운드리 쪽도 꺾이지 않았다라는 게 시장에서 확인이 됐고요. ASML, 네덜란드 삼성의 EUV 노광기를 파는 업체인데 이쪽도 2분기 판매가 호조를 보이면서 양호한 실적을 보였다라는 거죠. 거기에 더불어 반도체 현물 가격 상승, 거기에 아베 이제 이번에 참의원 선거 압승 등으로 인해서 반도체 쪽으로 또 매기가 몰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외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매수를 하고 있고 언제 이걸 뺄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시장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기 때문에 다른 코스피 종목이 힘을 못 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 수급이 쏠리고 있는 모습이니까. 국내 지수는 일단은 바닥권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맞고, 지금 호재와 악재가 매일 반복적으로 나와서 약간 대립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는 아주 좁은 박스권 횡보가 예상이 되고, 여기서 어디로 튀냐에 따라서 이제 방향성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자리는 잡아놨대 뭔가에 대한 시장의 호재가 나와줘야죠. 그래서 뭔가에 이 막혀있는 걸 뚫어줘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들은 이제 어제부터, 지난주부터라고 할게요. 지난주부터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이제 쌍봉을 찍느냐 그전에 밀리느냐 보고 나머지 하는데, 이쪽 섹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계속 봐야 되고 계속 트레이딩을 해야 돼요. 아직까지 시장 거래 대금이 살아있는 섹터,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이쪽이기 때문에 매매는 하되, 이제부터는 선수 영역에 들어갔고 트레이딩 영역이기 때문에 매매를 하더라도 조심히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쪽이 뭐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제 아베가 기자회견을 해서 한국이 일방적으로 약속을 파기했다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이거는 신뢰 문제고 위안부 합의 비슷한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해 약속을 준수하길 바란다. 그리고 한국이 먼저 의견을 내놓아라 라고 강수를 쓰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의 상황이 여기서 좋아질 거다라는 게 보다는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안 좋아지고 추가적으로 계속 ing 중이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대비를 해야죠. 그렇다면 반대급부로 이러한 게 지속된다면 빠질 종목들은 아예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은 개별 종목 가는 종목만 가고 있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여전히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주 관련해서 지난주에 플리토 상한가 나오고 이제 관련주들 상한가 좀 나왔죠. 플리토는 이제 AI 관련해서 상한가 나오고, 컴퍼니 K 이 창투사 관련 상한가 나왔고, 오늘도 이쪽 섹터에서 네, 나름 수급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저께 지금 상장한 지 이틀 된 종목이 하나가 더 있는데, 잠시만요. 에이스토리까지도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플리토가 아직 안 죽었다면 컴퍼니 K, 에이스토리, 에이스토리인가? 에이스토리. 그래서 오늘 사실 이런 쪽에서 강한 눌림, 반등, 눌림, 반등 엄청난 또 자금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쪽 봐야 되고, 반도체 장비 OLED 일부 소재 가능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난주에 말이 나왔던 EUV 노광장비 미세 부품 섹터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쪽 두 종목인데 아직은 100% 확신을 못합니다. 100% 확신을 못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못하고 있는 쪽이에요. 못하고 있는 쪽인데 뭐 몇몇 업체가 한다고 하니까 좀 관심을 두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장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필요가 있고, 로봇 관련주는 오늘 담았어요. 오늘 담았고 이 부분은 이따 말씀드리고, 그래핀은 지금 한 번 더 움직일 여지가 있어서 관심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 라이브 때 언급드렸던, 제가 딱 3개 말했습니다. 라이브 때 공략 얘네들, 특히 플레이위드, 그 다음에 삼화전기, 이렇게 해서 시초가 공략 말했는데, 저는 시초가에 다른 종목을 파느라고 못했고, 이거는 이제 종목 보면서 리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수급 보면서 진행하죠. 오늘 이제 장중 수급을 보면서 오전에 이제 메이저 섹터 쪽에 수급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전에 계속 밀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장의 연속이었어요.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오전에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서 조금 부담이 됐고, 이러한 부분이 개인들이 거의 전 쪽을 다 매수를 하니까, 특히 통신장비 쪽 최근에 여러분들도 보일 거예요. 외인들이 집중 매도가 나오는 데가 지금 통신장비 쪽이어서 관심만 갖지 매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상투보다도 고점에서 조정을 주고 눌러버릴지라는 걱정이 좀 드는 섹터고요. 그래서 저희가 반대로 해야겠죠. 반도체 개인들이 파는 쪽, 뭐 이런 쪽이겠죠. 이런 쪽 관심 가져볼 만한 데가 오히려 개인들과 반대로 간다면요. 수급적으로는 여전히 안 좋아요. 여전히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고, 뭐 월요일이니 자금 동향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신용잔고 다시 10조 넘었네요. 미수도 다시 늘어나는 것 같고, 신용잔고가 8조까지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8조. 시장에 거래 대금은 줄어드는데 신용융자만 늘어나고 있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개인들이 오히려 매도가 많이 나오면서 신용융자가 감소를 하고 그렇게 해서 주가가 가벼워져야 올라가는데 지금은 주가가 굉장히 무거워지기만 하고 있어서 약간 개인적으로 우려가 조금은 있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상해 증시 보죠. 일단 상해 증시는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중국하고 커플링이 되지 않고 따로 움직이는 경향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끌어올린 모습이고, 일단 중국은 빠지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박스권을 그려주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결국 중국이 강하게 무너지면 우리나라는 또 중국 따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좀 주의가 필요하고, 오늘 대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만의 TSMC가 오늘 좋았기 때문에 대만 증시 굉장히 견조하게 올랐습니다. 그런 부분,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서 동시다발적으로 다 올랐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는 이제 지수는 별로 오늘은 볼 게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종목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삼성전자 수급 엄청나네요. 외인 수급 엄청나요. 수급이 끊길 때까지는 봐야 되고, 이 구간을 어떻게 할지, 보유자라면 그냥 들고 있어야 되는 구간이고요. 하이닉스도 지금 마찬가지 모습이라고 보여지네요. 수급으로 끌고 가버리니까 수급으로요. 그래서 일단은 제약바이오 쪽 한번 볼게요. 신라젠 오늘 윗꼬리가 좀 나왔네요. 지수에 대한 부담감이나 아니면 20일선 올려놓고 일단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지, 돌리는 모습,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지, 일단은 신라젠을 보는 이유가 지수를 보는 겁니다. 이쪽 신라젠, 셀트리온 헬스케어 등이 버텨주면서 올려줘야 코스닥이 편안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셀리버리는 전일 금요일날 매매를 좀 많이 했어요. 금요일날 이제 이런 구간 들어가서 매도, 매도, 그 다음에 여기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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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초가 여기 전량 다 매도입니다. 전량 다 생각보다 너무 약했어요. 올라가 줘야 될 구간에서 너무 약해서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빠지면 차라리 21선을 깨버리면 한번 봐보려고 하네요. 3 바닥 만들어 버리는지, 다중바닥 만들면 그때 상한가의 첫 자리 좀 보수적으로 해서 재공략 예정입니다. 재공략 예정이고요. 그리고 삼성전기 MLCC죠. 견조해요. 흐름. 오히려 지금 코스피 쪽이 굉장히 견조하게, 즉 외국인 수급이 너무 잘 들어오니까 견조하게 갑니다. 이 상태로만 지켜주면 다시 10만원권 회복하는 모습 보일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10만 4천원 구간, 이 구간을 회복하냐 못하느냐 겠죠. 그리고 삼화전기 18,000, 제가 18,600원인가 오늘 아침에 걸어놨다가 매수가 안 됐습니다. 오늘 시가를 노렸어요. 시가를 노렸는데 매수가 안 돼가지고 좀 올라가서 좀 아쉽고요. 일단은 이 부근에서 한 번 더 반등 나올 걸로 보여져요. 한 번 더 반등. 오늘 잡고 넘어갔어야 될 종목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괜찮습니다. 삼화전기. 그리고 SKC코오롱 매매는 아직 못했습니다. 매매는 못했고 일단은 121선이 지지되는 이 구간, 그리고 지금의 이 아래꼬리 구간까지 내려오는지 보고 내려오면 여기서 도찌를 말리고 만들고 돌리는 순간에 이 종목을 노려볼게요. M&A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재 3종 동진, 그 다음에 후성, 경인양행, 후성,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두 개만 일단. 후성은 이제 내일 시가 정도의 후성을 노려볼 거예요. 바로 후성이 종가 부근에 뉴스가 떴네요. 일단 후성은 그러면 매매를 조금 보류를 해볼게요. 대주주 매도 나와버렸네요. 후성에서. 근데 위치상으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관심은 갖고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후성이 아닌 오히려 동진쎄미켐 쪽으로 고개를 돌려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아무튼 두 개의 종목을 보고 내일 시가 쪽에서 보려고 계획은 잡았어요. 후성은. <coughs> 그리고 RF텍.
RF텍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에서 지켜만 줬다면 종가, 신고가 종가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오전에 올려놓고 외국인이 기관이 먹튀했습니다. 이거 종목 개인들한테 떠넘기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으로 관심 종목에서 삭제하겠습니다. RF텍은 종목은 좋으나 일단 삭제하고 추후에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OLED, HB테크놀러지 견조하고요. 아이씨디 이런 거는 내리면 매수 전략이 좋아요. 아이씨디는 일단은 A급 조정 받으니까 고가에서 조정 받아서 뭐 이 자리 지켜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더 뽑아버려야 나머지가 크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부담돼서 건들지는 못하고요. AP시스템 양호하고, 에어부산 25일 날이 이제 매각 선정이죠. 매각사 선정, 그렇게 말을 해야 되나요? 그래서 25일이니까 내일 23, 24 이틀 정도 시간이 남아서 그 전에 슈팅이 나오는지, 나오면 그 중간에 한 번 정도 매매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여기서 뭐 물량 소화를 한다든지 누군가가 팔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서 제 생각은 슈팅 나오면 이 구간에서 매도로 보여요. 매도, 전략 매도를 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입니다. 이미 상당 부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이죠. 엘앤에프 눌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전부 다 그렇죠. 한 번 정도 눌려줘야 돼요. 이쪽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반도체 장비 유니테스트 견조합니다. 단기 목표가 15,000원 보고 있어요. 유니테스트, 테스 좀 눌리기를 바라고 있어요. 5일선 정도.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좀 느리지만 다 나쁘지 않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이렇게 해서 보고 있고요. 피에스케이까지 전부 다. 근데 한 번 정도 조정 나와야 되니까 너무 위에서 잡으면 부담되죠. SFA반도체 얘는 수급이 아직까지도 좀 약하네요. 즉 SFA반도체, 엘비세미콘 그동안 강하게 올랐던 비메모리 섹터가 약간 무너지는 흐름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만 갖지 매매는 지금 따로 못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가다가 한번 무너지면 또 그만큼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네, SFA반도체 일단 뺄게요. 얘도 빼고, 그 다음에 로보로보 이제 오늘 종가 베팅을 들어간 종목은 로보로보입니다. 로보로보고 뭐 위치상 좀 많이 높아요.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내일 시가에 매도를 할 수도 있고요. 좀 더 가면 좀 더 볼 수도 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네, 위치는 나쁜 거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6,000원 라인, 6,000원 라인 정도 매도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가 베팅은 로보로보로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공작기기 쪽에 사실 삼익 THK, SPG 뭐 등등 로봇 관련해서 다 올라갔는데 대장이 안 올라간다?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대장이 가게 돼 있어요. 대장이. 그래서 네, 대장을 안 움직이기 때문에 안 움직일 때 로보로보를 네, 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관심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안 올리니까. 자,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요. 시장 좀 어렵긴 한데 일단 너무 막 고점에서 종목들만 안 잡고 지금 시장 자체가 또 정강 후약으로 막 가고 수급이 불안정하고 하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너무 급하게 하면 지금은 수익도 수익인데 잘못하면 또 크게 손해가 날 수 있는 이 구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요. 버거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시장에 약간의 버거움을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네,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제 뭐 쪽지로 종목 상담 그리고 카페로 종목 상담 하시는데 제가 조금 네, 해드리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쉽지가 않아서 나중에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할게요. 종목은 카페에다가 뭐 일렬로 영상에 남겨놓으면 영상에다가 제가 하면 돼요. 영상을 만들어서 네, 불특정 다수한테 뿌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안 되니까 지금 시간이 요새는 좀 부족해서 그걸 진행을 못했지, 제가 시간을 내서 카페에 종목을 남겨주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댓글로 그냥 종목 남겨놓으면 그 종목에 대한 생각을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게요. 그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쪽지 일일이 답변 못 드리는 부분은 네, 그런 사정이 있다라고 네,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날도 덥고 장도 어려운데 그래도 건강 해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기분 좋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짱구박사였고요. 감사합니다.